요리 콘테스트? 얘들아, 이리 와봐! 얘들아, 나는 스페인에서 밥도둑이라고 불리는 돼지고기를 졸여서 말린 이 하몽으로 했으면 좋겠어.
진정한 밥도둑은 말이야. 바로 이 간장게장이라고!
에? 무슨 소리? 우리 우간다 이 바나나 볶음밥이야말로 진짜 밥도둑이라고. 한번 먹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들어간다니까.
누가 볶음밥에 바나나를 넣어 먹냐? 그리고 돼지고기를 어떻게 굽지도 않고 먹냐고. 뭐니뭐니 해도 이 간장게장이 최고지.
뭐? 지금 너 우리 바나나 볶음밥을 무시하는 거야?
맞아. 우리 하몽이 뭐가 어때서? 그러는 너네 간장게장이야말로 익히지도 않고 어떻게 먹냐?
뭐야? 너 말 다 했어?
아파, 아파.
얘들아, 이제 그만하자.
한참 싸우고 났더니 배가 고픈데 뭐 좀 먹을까?
여기 좋은 게 있네. 와, 너무 맛있어.
아, 그러게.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
아, 간장게장의 짭조름한 깊은 맛과 부드러운 바나나의 단맛, 그리고 하몽의 쫄깃함까지. 이건 엄청난 맛이야.
이걸로 하자.
이제 어떻게 하지? 정작 중요한 요리 재료는 하나도 안 챙겼으니.
어쩔 수 없지 뭐. 포기하는 수밖에.
걱정 마. 내게 방법이 있어.
정말?
존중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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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아저씨는 누구세요?
나는 대한민국 최고의 과학자란다. 근데 무엇 때문에 나를 불렀니?
요리 콘테스트에 쓸 준비물을 하나도 못 챙겨왔어요.
그래? 무엇이 필요하니?
간장게장, 바나나, 하몽이요.
음? <laughs> 예상치 못한 재료로구나. 새로운 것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니?
네, 여러 나라의 음식을 활용해서 새로운 요리를 만들려고 해요.
그렇다면 이것이 도움을 줄지도 모르겠구나. 이 식물은 존중나무라고 한단다. 여기에 물을 주면 순식간에 자라서 너에게 필요한 것들이 열리는 나무지.
오, 정말요? 감사합니다, 박사님.
<laughs> 진짜 신기하다.
지금 감탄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어서 요리를 시작하자.
응.
응. 얘들아, 나 이번 일로 느낀 게 있어.
뭔데?
다른 나라의 문화도 알아보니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.
그래, 맞아. 그리고 여러 문화가 합쳐지니 더 좋게 바뀌었어.
존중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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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중!